이제 그 구멍쇠, 뭐 다른 글러브의 구멍쇠를 끼울 건데요. 이 부분은 여기서 하나, 둘, 세 번째 정도에서 마무리 지으면 되고, 여기서 돌아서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여기 끈을 조금 더 긴 거를 쓰고요. 여기 끈은 조금 더 짧은 걸 쓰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 이 정통 1루 미트는 요 웹 쪽에 안쪽으로 구멍을 넣어서 이거를 통과를 꼭 시켜 주셔야 돼요. 저도 한 번씩 가다가 빼먹을 때가 있는데 깜빡하면은 이거 다 빼먹으면 나중에 뭐 물론 붙어는 있는데 이 빠지면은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이 부분은. 어떤 데는 또 이거를 잘라내 가지고 패턴을 이렇게 만들 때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조금 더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있는 게 더 괜찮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칼집을 내고요. 시작되는데 매듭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밑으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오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저 앞쪽에 놔두고 끈을 끼우면 편한데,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제 못생긴 얼굴을 보여드리기 싫어서 이렇게 끼우다 보니까 보통 끈 끼우는 것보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도 많이 드는, 그래도 제 얼굴 보는 것보다 그냥 요 미트나 글러브 보면서 영상을 보시는 게 더 좋으실 테니 저는 이 정도 불편은 감수를 하고 끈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면서 끈을 끼워 주셔야지 나중에 길들이실 때도 조금 더 수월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과하시고, 자, 이제 웹을 끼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가죽은 펠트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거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구멍이 한 개 있어요. 여기로 올라가서 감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구멍을 들어가서 다시 밑으로 여기 안쪽에 한 개 더 감아 주셔야 돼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감아서 요 밑에까지 오면 됩니다. 이렇게 다 끼워 와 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번째나 뭐 다섯, 세 번째나 뭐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으로 위로 한번 이렇게 코 뜨듯이 떠서 안쪽으로 올라왔습니다. 나중에 오면서 이거를 감아 줄 거니까 크게 상관없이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뭐 매듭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 놔두시면 나중에 여기서 넘어오는 끈이 여기를 감아주면서 매듭 안 하셔도 되게 그렇게 놔두시고, 요쪽 그 백핑거 쪽에 또 끈을 끼워 와서 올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백핑거 쪽은 위로 시작을 해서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친구가 카카오톡이 와서 금방 갔다가 왔습니다. 이것도 앞에 부분과 마찬가지로 칼집을 내고 그 부분을 통과해서 끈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어. 넘어가는데 여기 이 부분, 이거는 칼집 통과하면서 여기도 또 통과를 해야 돼요. 칼집을 통과하면서 여기도 통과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통과하고, 그리고 여기를 통과하고 다시 밑에 구멍과 위에 구멍과 웹의 구멍과 위에 구멍 같이 엮어서 통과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만 끼고 나면은 사실 1루미트는 한 50%는 거의 다 꼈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만 끼고 나면. 이게 제일 끈을 끼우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빠뜨리고 틀리기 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계속 끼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아까 남겨놓은 끈이 많이 남아 있어서 여기를 끼워야 되기 때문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잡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 반대 방향으로 끈을 끼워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웹과 웹 모자 이 부분만 진행하면은 1루 미트가 하나 완성이 되겠습니다.